공항 항만운송본부 유센지부의 쟁의대책위원장 성혁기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유센 로지스틱스라는 회사는 일본 선박회사인 엔아이케이 라인의 자회사로서 한국에서는 이천이 년도 설립되었던 회사입니다. 여느 외, 외국 자본과 마찬가지로 설립된 지 약 십 년 동안은 그나마 인간적인 대우를 받았습니다만 그 이후부터는 대부분의 일본 자본이 그러하듯이 직원들의 희생과 노력은 잊어버리고 우리들을 노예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일본 주재원과 그에 부역하는 한국인 임원은 직원들의 인격을 모독하고 소극적 인력 충원을 통해 직원들의 고해를 빨았으며 비용 절감을 말하던 일본 주재원들과 부역자들은 회사 돈으로 하루 저녁에 천만 원이 넘는 술값을 지불하는 경우도 발생했고 임원의 낙하산 인사, 십억의 공금 횡령 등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일들로 인해 이천십사 년 오월 노동조합을 설립하고 팔 개월 이상의 교섭과 부분 파업을 통해 이천십오 년 일월 단체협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단체협약을 체결하고 난 후 회사는 건전해질 것이라는 기대를 했습니다. 일본 주재원들은 회사 돈을 아끼고 횡령과 낙하산 인사는 사라지고 사람 냄새나는 회사가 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사측은 과거에 대한 반성은 고사하고 오히려 노동조합이 생긴 후 더욱 철저히 회사 내부의 정보를 차단하고 노조를 불온 세력으로 흑백선전하며 그 확장을 막아왔고 직원 간 이간을 지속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사측은 단체협약이 체결된 후 일 년 만에 대한항공으로, 대한항공으로부터 낙하산 인사된 임원을 통해 본격적인 노조 파괴를 진행하였습니다.
노조 내부 분열을 꾀하는 동시에 사전 파업 대비를 위한 대규모 직원 전환 배치 및 노조 비노조 간 차별적 승진 인사를 강행하였고, 노조 핵심 간부에 대한 표적적 전환 배치를 자행하였으며 씨씨티비를 통한 조합활동을 감시하였고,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노동위원회 판정에 불복하였고, 불성실한 교섭과 단체협약 교섭 시 무더기 계약안을 제시하였으며, 낙하산으로 들어온 임원이 또 다른 낙하산 임원의 인사를 채용하고 단협 단체협약 해지를 통한 파업을 유도하였으며, 파업 중에 불법 대체 인력을 투입하고 파업 중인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회유와 압박을 자행하였으며, 노동청 중재교섭 요구에도 거부하는 등 과거 여러 회사들이 노동자 파괴 시 사용했던 시나리오란 시나리오는 모두 학습하고 사용하는 상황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아사히글라스 한국 사명과 마찬가지로 각 나라의 노동법을 지키라는 임직원 복무 규정을 엄격히 지시해왔던 유센일본 본사 자본이 오히려 그 배후에서 이 모든 것들을 승인하고 있는 뒷배임이 확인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센일본 본사 자본의 노동조합의 탄압에 맞서, 노조 파괴에 맞서 저희들은 사십삼 일 동안 한 명도 흐트러짐 없이 파업투쟁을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최근 노동부도 중노위를 통해 다시 한번 부당노동행위임을 인정한 질 수 없는 정의로운 싸움입니다. 이 싸움 반드시 승리하여 우리의 생존권과 민주노조를 사수할 수 있도록 부디 여기 계신 동지 여러분, 많은 지지와 연대를 부탁드립니다. 당당히 서서 죽을지언정 무릎 꿇고 살지는 않을 것입니다. 투쟁! 투쟁! 투쟁!